안녕하세요. 저는 텔미어스토리 신디쌤입니다. 저는 앞으로 이 채널에서 제가 유치부 아이들과 초등 저학년 아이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수업의 내용을 올려드릴 텐데요. 저는 그림 동화책을 읽어주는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림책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너무 막막하시고 어떻게 할지 어렵다는 현직에 계신 선생님들이나 아이를 키우시는 학부모님들께서 이 영상을 보시면 아마 많은 도움이 되지 않으실까 싶어서 영상을 준비하게 됐고요. 오늘 첫 번째로 올려드릴 노래는 많이들 알고 계시는 따란! 네, nursery rhyme으로 Mother Goose로 굉장히 유명한 The itsy bitsy spider went up the water spout 그 노래입니다. 저는 수업을 진행할 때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아이들과 같이 노래를 불러줄 수 있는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책은 제가 지난주에 My Dad를 읽으면서 Hey diddle diddle the cat and the fiddle 그 책을 하고 2차시로 이제 이 책을 준비를 했는데요. 이것은 제가 수업을 할 때 만드는 스토리보드입니다. 저는 항상 요 정도의 스토리보드를 만들어서 아이들이 수업 시간에 활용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보시면은 너무 간단하게 이렇게 생긴 쉽게 구할 수 있는 wood lock 이라고 하는 것에 사실 이런 lyrics나 이런 활동지들은 굉장히 구글이나 그런 데서 쉽게 찾으실 수 있는 건데요. 아이들에게 많이 알려진 곡이니까 저는 이 뒤에 구멍을 뚫어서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잘 안 보이는 낚싯줄로 연결을 했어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Okay, look here, I can see a spider and rain and sun. Spider, rain, sun 하고 단어를 먼저 알려주신 다음에 The spider likes to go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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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이라고 up down에 관한 내용을 먼저 알려주신 다음에 노래를 불러주실 건데요. 아무래도 노래라는 게 많이들 알고 있는 곡이긴 하지만 아이들이 이 내용에 대한 이해가 선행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아이들에게 얘들아, 너희는 무슨 날씨 좋아해? What kind of weather do you like? 근데 이 spider도 비 오는 날씨를 너무너무 싫어해 라고 얘기를 해주신 다음에 싫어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 The itsy bitsy spider went up the water spout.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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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ch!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down came the rain and washed the spider out! 하고 갑자기 얘가 급하게 떨어지면 유치부 아이들이 뭐지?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해서 거미가 떨어졌는데 out came the sun and dried up all the rain. 거미 친구가 다시 올라가려면 우리 빨리빨리 말려줘야 해 해서 우리 한번 후 불어줄까? 후 어때? 손으로 한번 말려줄까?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참여시키게 해주시면서요. 얘기를 할 때 굉장히 만들기 쉬운 도구예요.
Dried up all the rain and 다시 올라갈까? And the itsy bitsy spider went up the spout again 하는데 이거는 노래가 끝이 없는 노래죠. 아이들하고 계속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서 이제 중복을 반복을 계속 해주신 다음에 사실은 Mother Goose를 부르는 목적은 반복과 rhyme을 아이들에게 알려주기 위함인데 The itsy bitsy spider went up the water spout. Down came the rain and washed the spider out. Spout, out가 rhyme인 단어들인데 사실 이걸 알려줄 수 있는 아이들에게는 rhyme을 이용해서 수업을 진행하시고 그거를 잘 모르는 친구들에게는 저는 그냥 첫 소리를 아직 학습하는 아이들에게는 spider를 알려줘야 되니까 선생님이 책을 읽을 때 spider라는 글씨가 나오면 우리 크게 한번 소리 질러 볼까? 아니면 우리 색연필로 spider 글씨만 한번 찾아볼까? 이런 식으로 하면서 저는 수업을 진행하고요. 손을 이용해서는 이렇게 해서 itsy bitsy spider went up the water spout. Down came the rain and washed the spider out. Out came the sun and dried up all the rain and the itsy bitsy spider went up the spout again. 짠! 이렇게 불러주는데 보통은 친구들이 나와서 아이들하고 손을 잡고 같이 올라가거나 사실 아이들이 손가락을 이렇게 조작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Big big spider went up the water spout 혹은 작은 거미들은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하고 아이들하고 다양하게 활용하는데 제가 영상 뒤편에 우리 아이들하고 수업을 어떻게 진행을 했고 이 스토리보드를 이용해서 수업 시간에 어떻게 활용했는지 간단히 추가해서 올려드릴게요. 꾸준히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
Spider went up the water spout. I came the rain and I can.